잠깐의 방심이 크고 작은 사고로 이어집니다. 일상의 작은 불행, 당신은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요즘은 수리견적 플랫폼을 이용하는 고객들이 많습니다. 핸드폰으로 사고 부위를 찍어 견적을 요청하면 다양한 견적서가 도착합니다. 많은 고객이 결과에 만족했지만 불만족 후기도 많습니다. 다시 한번 뜨내기 손님이라고 대충 날림 수리를 하기도 하고 낮은 허위 견적으로 방문 유도 후 현장에서 추가 금액을 요구하기도 하고요. 더 비싸고 불필요한 수리 방법으로 과잉 견적을 제시합니다. 자동차 수리 비용은 정확한 기준이 없습니다. 정비소는 자동차 종류와 파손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정가 측정이 어렵다고 합니다. 이처럼 소비자가 가격 정보를 제대로 알 수 없는 시장을 레몬마켓이라고 하는데요. 정보의 비대칭이 사라져야 수리비가 투명해집니다. 차봇은 이 문제의 답을 AI에서 찾았습니다. 세계 최고의 자동차 통합관리 시스템 기업 솔레라와 운전자 라이프 슈퍼앱 차봇이 함께 준비합니다. 전 세계에서 수집된 45억 장 이상의 사고 사진 분석을 통해 학습된 솔레라의 AI 솔루션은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수리 견적을 계산합니다. 2023년 2월 차봇 AI 수리 견적 서비스의 베타 테스터를 모집합니다. 최대 10만원 상품권 당첨 행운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